아, 여보, 아, 여보, 여보. 네가 사람이야 적차냐? 아, 이거 놓고 얘기해, 이 사람이.
말하려고 했어! 엄마, 잠깐만요. 엄마, 이게 이럴 일은 아니잖아. 뭐 울고불고 할 일도 아니지만 이건 아니다, 진짜.
입 안 다물어 너.
저희가 먼저 말씀을 드리기가 그 찬영이도 아직 준비가 안 돼가지고요.
준비, 아, 무슨 준비? 불륜 저지르는데도 준비 필요하니? 그래? 어?
주제가 뭐야? 엄마 화난 게
네가 뭐가 부족해서 유부남을 만나! 아, 엄마라고 부르지도 마!
죄송해요.
찬영이 너 들어와 살고 니들은 다시는 나타나지 마! 알았어?
그러지 마, 엄마. 그 사람 내가 많이 좋아해. 그 사람 이혼 준비하고 있어. 그래서 말 안 했어.
그놈 와이프가 왔었다고! 근데 그럼 그날 왜 그랬어? 그러면 왜?
엄마, 나, 나, 나 시한부래. 여보, 쟤 지금 뭐라는 거야?
너 지금 뭐라 그랬어?
죄송해요.
너 네가 뭐라고?
췌장암 말기야. 얼마 못 산대, 나.
어, 어. 엄마!